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CNC 선반 프로그램 2일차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1일차 해가지고요, 직선을 이용한 단차 가공, 간단한 축을 깎는 프로그램을 작성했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코너의 모서리죠. 모서리에 이제 원호 형상이 추가된 축 프로그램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게 되면 왼쪽 도면에 샘플로 해서 도면 하나 갖다 놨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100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튀어나온 모서리 R16, 또 들어간 모서리 R16 해서 두 개의 원호 형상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면 분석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R16이라는 거는 한쪽 방향으로 16mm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저번 시간에 이 제 교육을, 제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NC 선반 같은 경우에는 X축 방향, 쭉 현재 보이는 이 위아래 방향은 직경값으로 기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16이라는 거는 직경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거리가 16이라는 거는 곱하기 2를 해서 실제 거리값은 32만큼 더해주고 또는 빼주는 그런 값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거 유념하시고요. 즉, 이 원호의 시작점과 끝점이 있는데, 끝점은 현재 X는 100을 갖고 있다면 시작점 같은 경우에는 이 16mm만큼 뺀 값을 들어가야 되는데 16mm 뺀 값이 아니라 직경값으로 환산해서 여기 위로 16, 아래로 16, 토탈 32mm를 빼서 68만큼 X68의 위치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X, Z 값을 구해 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요 R16 같은 경우에도 거리값이, 이 거리는 16mm죠. 16mm 빼는 거리값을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X값은 35에서 32를 더한 값을 구해주시면 이 R16에 대한 원호의 끝점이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만 유념해 주시면은 프로그램 짜시는데 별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요. 이 원호에 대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G02와 G03을 먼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G02라는 거는 원호 보간이란 뜻이고요. 방향은 시계 방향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G03 같은 경우는 반시계 방향을 뜻하고요.
두 가지를 이제 기억해 두시고, 얘는 속도는 천천히 해당됩니다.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G코드 중에 G00, G01이 있는데 G00 같은 게 빨리 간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G02는 천천히 간다고 했습니다. 즉 G02, G03도 천천히 간다는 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G01에, 그러니까 천천히에 해당된다는 뜻은 이 G02, G03도 기본적으로 F라는 어드레스가 포함이 됩니다. 천천히 가기 때문에 속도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 거지 감안하시고요. 그러면은 G02, G03의 이제 형식, 즉